이 말씀을 듣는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백성들 가운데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충만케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말씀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10장 32절입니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은 북쪽에서 가던 남쪽으로 가던 이스라엘 백성은 항상 올라간다, 성전으로 올라간다 라고 하는 표현을 씁니다. 예루살렘이 이제 좀 더 높은 지역에 있기 때문이기도 하고 또 하나는 이제 하나님이 계신 높은 곳이다 라고 하는 뜻으로 올라간다라는 그러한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에는 성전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성전에서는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예배가 드려지지 않았죠. 성전은 오히려 예수님을 잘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모시는 그러한 곳이 아니라 오히려 예수님을 배척하는 곳이 예루살렘 성전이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께서 그들 앞에 서서 가시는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전에도 예수님은 앞서 가셨겠지요. 근데 여기서는 특별히 그것을 더 표현하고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 십자가의 길을 앞장서서 가셨습니다. 예수님 가시는데 뭐 제자들이 길을 뚫으려고 먼저 가는 경우는 있을 수 있겠지만 대부분 앞서 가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는 그 십자가의 길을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전진해 나아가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때 그들이 놀라는 일이 있습니다. 그들이 놀라고 따르는 자들은 두려워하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죽음과 부활을 세 번째로 말씀하시는 겁니다. 처음 말씀하시는 게 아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이 말씀을 들을 때마다 어떨 때는 못 알아듣고 또 어떨 때는 깜짝깜짝 놀라는데 오늘 본문은 깜짝깜짝 놀랍니다. 왜 깜짝 놀라고 왜 못 알아들을까요? 자신의 기대와 소망이 너무 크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러하셔야 한다라고 하는 자신의 편견, 예수 그리스도는 이러하신다라고 하는 자신의 그러한 신앙적인 편견과 경험은 하나님의 말씀의 본질을 우리가 놓치게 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급격하게 턴을 하시는 경우는 없고요. 성경에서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수난과 고난에 대해서 말씀하셨지만 제자들을 포함한 주변의 사람들은 영광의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았지 그 이면에 있는 과정, 그 고난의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는 전혀 살피지 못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아주 큰 함정이 되는 것이죠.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그 십자가의 길을 말씀하시며 그 너머에 있는 영광의 길도 함께 이야기하시며 그 길을 같이 걸어가자. 십자가의 길을 걸어야만이, 섬김의 길, 순종의 길을 걸어야만이 그 영광의 길도 갈 수 있음을 가르쳐 주셨던 것입니다.
이에 다시 12제자를 데리시고 자기가 당할 일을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주도하고 가셨지만 그건 고난이기 때문에 당하시는 일이라고 성경은 표현하고 있고요. 12제자들에게 다시금 다독이시면서 말씀하십니다. 예수님도 참 대단하시죠. 계속 못 알아듣습니다, 제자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계속 말씀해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33절입니다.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에 올라간다. 인자가 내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짐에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겠다. 그들은 능욕하고 침뱉으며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다. 그는 3일 만에 살아나리라. 이렇게 이야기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인자가 이렇게 이야기하시면서 자신을 이야기하시는데 제자들은 자꾸 3인칭으로 생각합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너는 나를 따르라 라고 2인칭으로 이야기하시는데 우리는 3인칭으로 들 때가 있습니다. 복의 것은 1인칭, 2인칭으로 듣고 또 하나님의 순종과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초대하시는, 하나님께서 순종을 요구하시고 초대하시는 것에 대해서는 아, 이 사람이 해야 되겠구나, 나는 못해요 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는 것이죠. 마치 못 들은 채 하는 그런 모습이 우리 안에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그렇게 따로 불러서 얘들아 얘들아 라고 말씀해 주셨지만 그 일들에 대해서 들리지 않았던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35절에 또 이런 표현이 있죠. 세베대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께 여짜옵니다. 선생님, 무엇이든지 우리가 구하는 바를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무엇이든지 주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하죠. 아주 당돌합니다. 근데 예수님이 꾸짖지도 않으십니다. 36절에 너에게 무엇 주기를 원하니? 도대체 뭘 원하는데? 물어보시죠. 이 허무맹랑한 요구 가운데서도 주님은 허투루 듣지 아니하시죠. 왜냐하면 그들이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아비는 자녀의 그 요구들을 허투루 듣지 않습니다. 너무 큰 요구를 할지라도 허투루 듣지 아니한 것처럼 주님도 그들의 이야기에 대해서 일단 들어주십니다. 37절에 여짜오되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십시오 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께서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한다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어떻게 보면 참 답답한 상황인 것이죠. 예수님은 나는 죽으러 가 이렇게 이야기하시는데 세베대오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은 우리 큰 자리에 앉게 해주세요. 주님 영광스러운 자리에 가시면 좌편에 우편에 앉게 해주세요. 이 주님의 영광의 자리에는 이게 양면이거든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자리 가운데 그 양쪽에는 죄수들이 있었죠. 사형수들이 있었고요. 그 십자가의 자리에는 양쪽은 죽음의 자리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의 영광을 거친 자들이 하늘의 영광을 거친 것인데 제자들, 특별히 야고보와 요한은 그 앞에 것은 다 빼어버린 다음에 뒤에 영광만을 요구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너가 요구하는 그 영광이 무엇인지 너가 잘 몰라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구할 때가 있고요. 하늘의 소망을 두고 간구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것은요, 거저 주시는 것도 있지만 훈련시켜 주시는 것이 있고요. 그 훈련을 통한 고난의 길, 십자가의 길, 순종의 길을 지나야 되는 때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요구했었고 우리가 간구했었는데 그 훈련을 시켜 주시면 오히려 우리는 외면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믿음의 용사가 되게 해주십시오. 큰 믿음을 가지게 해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훈련병과 같은 우리를 놀랍도록 훈련시키시고 하늘의 상급이 있게 하여 주실 수 있는데 그 훈련받는 것을 우리는 주저하고 두려워하고 피하고 오로지 그 나중에 상급만을 원할 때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이 분명한 자는 말씀을 통해서 그 고난을 이겨내고 그 말씀을 통해서 흔들림이 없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분명한 방향성을 줍니다. 예수님은 계속해서 그 말씀을 통해서 제자들이 깨닫기를 원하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 말씀의 나침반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의 편견이 깨어지기를 원합니다. 나의 아집과 나의 고집이 깨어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길을 온전히 살피며 그 말씀 안에 순종하며 고난의 영광도 또 그 너머에 있는 부활의 영광도 함께 체험하며 누릴 수 있는 복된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